오늘은 안녕하냐고 인사해도 되는 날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너무 성향을 보였나요? 사실 간밤에 잠을 자야지 자야지 하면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몇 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9년 동안 지옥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지옥을 탈출하고자 했던 사람들입니다. 먹을거리, 입에 들어오는 것, 우리 아이들 먹는 것에 위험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어린아기 들쳐업고 광장으로 나왔던, 그러다가 일이 끝나고 이리저리 조사받으러 재판받으러 1년, 2년 끌려다닌 젊은 엄마들 기억이 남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신념 때문에 움직인 것이 자신을 그토록 괴롭힐 줄을 몰랐다며 다시는 어떠한 불의에도 이야기하지 않겠다며 눈물 흘리던 그 젊은 엄마들이 기억이 납니다. 남일당 망루에서 생존권, 주거권을 외치면서 산하에 간 5명의 영혼들을 기억했습니다. 그저 살고자 했을 뿐인데 함께 살고자, 새로 만들어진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그냥 살던 곳에서 가족들과 더불어 살고 그냥 장사하며 살기를 바랬던 그 사람들과 철거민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77일간의 옥쇄 파업 끝에 체포되고 구속되고 감옥 생활하고 그리고 연이어서 동료들의 죽음을 옆에서 바라봐야 했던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이 기억이 났습니다. 살린다 해놓고 끔찍히도 꼼꼼하게 다 죽여버린, 그래서 죽어간 4대강의 피조물들이 기억이 났습니다. 도저히 사로된 대통령과는 단 하루도 같이 살 수 없다며 그렇게 죽어간 한진중공업의 노동자도 기억이 났습니다. 대를 이어 일구어오던 삶터를 송두리째 망쳐버린, 그래서 죽음으로 헌거했던 밀양의 어르신들도 기억이 났습니다. 무지막지한 공권력으로 삶을 이어갈 수 없었던 노동자, 빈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억이 났습니다. 그렇게 수없이 철탑에 오르고 광고탑에 오르고 굴뚝에 올라서 함께 살자고 외쳤던 그 노동자들의 외침이 기억이 났습니다.
형제와 부모, 무엇보다도 생때 같은 자식을 잃고 허망함에 빠졌던 이들을 시체 장사한다며 한 번, 두 번, 세 번 때만 되면 떠올려서 죽여버리는, 그렇게 매년 매 날을 4월 16일을 살던 세월호 피해자와 그 가족들이 기억이 났습니다. 나라 잃은 서름에 나라가 없어 지켜주지 못했던 소녀들의 꿈과 젊음을 나라가 있음에도 지켜주기는커녕 팔아먹는 세상을 살아야 하는, 또 그렇게 억울한 채로 돌아가셔야 했던 일본군 성노예 할머니들도 기억이 났습니다. 대책 없는 우왕좌왕한 관리체제로 속절없이 격리되고 죽어간 메르스의 피해자들도 기억이 났습니다. 안전보다는 더 많은 수익, 더 많은 성장을 위해 감추고 숨기기 바빴던, 그래서 더 많이 죽어야 했던 가습기 피해자 어린아이들도 기억이 났습니다. 밀 심어놓고 밀밭 만들어놓고 이 밀 피어날 때쯤 좋은 세상 되기를 바라며 서울로 상경하여서 결국은 물대포에 맞아 돌아가신 백남기 농민도 기억이 났습니다. 무엇보다도 10년째 이 싸움을 계속해온 강정의 주민들도 기억이 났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허름한 자리를 지키던 지킴이들, 모두의 마음들을 모았던 그 순간순간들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고통과 절망의 자리를 기억하면서 오늘은 이 미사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혹시도 이 밖에도 제가 알아차리지 못한 수많은 아픔과 고통이 이 땅에는 있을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기억이 될 때, 잊혀지지 않을 때, 그들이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가족이요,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임을 늘 깨닫고 연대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한 국민이 되고 한 지구촌의 식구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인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관계없는 사람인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오늘 복음의 예수님께서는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고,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입니다.
어젯밤에 소위 말하는 정권 교체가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을까? 이 일을 보내신 분은 과연 누구일까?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된 그 사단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사실은 잘못된 국정 운영이나 여러 가지 실수나 여러 가지 범죄 행위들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열거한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이 모여서 그 십자가들이 덩어리가 되어서 거대한 십자가가 되었고, 거기에서 죽어간 모든 사람들의 희생이 십자가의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부활을 꿈꿉니다. 또 나와 같은 절망이 없기를, 또 나와 같은 고통이 없기를 바라고 또 바라면서 지난 세월을 지내왔고 오늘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새롭게 맞이한 이 순간, 오늘 복음의 말씀에 더 기울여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나를 보내신 분 과연 누구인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광장의 촛불들이 바로 새로운 대통령을 보낸 사람들이고, 그 수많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숨져가고 괴로워했던 이들의 속절없는 마음들이 어제의 대통령, 오늘의 대통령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과연 나를 보내신 분은 누구일까? 나를 보는 이는 누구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지 대통령 문재인에게만 주어진 숙제는 아닐 것입니다. 이 세상에 나를, 이 강정 초라한 천막 미사에 나를 보내신 분은 누구일까? 나는 그를 통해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만나는가? 새로운 날이고 희망찬 날입니다마는 그래서 숙제도 많은 날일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